그러니까 이 갑지에 있는 이윤이 0원이 되더라도 최소 5.5%의 이윤은 이미 확보를 한 상태의 내역서가 여러분들이 받아보는 내역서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드리는 내용은 시공사나 아니면 건설회사에 근무를 하지 않았다면, 근무를 하더라도 본사에서 근무하지 않았다면 잘 모를 내용이고, 그러다 보니까 일반인들은 더더욱이나 알 수 없는 내용인데요. 이 내용은 사실 신축 강의 제가 하면서 7주차 때 시공사 상대하기 파트에서 시공사가 곳곳에 이윤을 숨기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는데 그 중에 일부입니다. 신축이나 건축을 하시는 분들이 견적서를 처음에 받게 되면 이 그림과 같이 갑지가 있습니다. 이 갑지에는 이윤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예를 든 이 견적서 같은 경우에는 이윤이 3,896만 원이다 라고 써 있네요. 그 다음 페이지를 보게 되면 공사 원가 계산서라는 게 있어요. 이 공사 원가 계산서에도 이윤이 똑같이 3,890만 원이다 라고 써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역서를 보시게 되면 총 공사 금액이 15억 원이에요. 이 15억 원인데 이 회사가 이 공사를 하고 갖고 가는 이윤이 4천만 원이 안 된다? 이 퍼센테이지로 하게 되면 이윤이 2.7% 정도 되는데 이게 과연 진짜일까요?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을 드린 내용은 건설회사라면, 시공사라면 1군부터 5군, 6군 대부분의 건설회사들, 시공사들이 사용을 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일반인들만 모르고 있는 내용이죠. 다만 이 내용은 집장사만 하셨던 분들은 모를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분들은 이제 대충 하다 보니까 이런 내역의 플로우, 흐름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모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대부분의 건설회사들은 이런 방법으로 내역서를 만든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보셨던 원가 계산서 뒤에는 이런 페이지가 수십 장이 있습니다. 이 내역서를 보게 되면 아이템들이 수십 개, 수백 개가 있고 그 아이템별로 단가가 써 있습니다. 즉, 이 아이템에 대한 단가가 공사비의 기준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이 각각의 아이템 단가를 고치는 겁니다. 실제로는 하도급 업체에게 1,000원을 주지만 건축주에게는 1,050원을 받는 거예요. 단가에서. 자, 이 그림에서 보시게 되면 실제로 하도급 업체한테 지급을 하는 예상 금액은 A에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 하도급 업체인 철근 콘크리트 공사 금액을 3억 7천만 원으로 상정을 했어요. 하도급 업체한테는 3억 7천만 원을 준다. 그런데 건축주에게 보여주는, 건축주에게 돈을 받는 금액은 B가 됩니다. 보시게 되면 여기에서는 철근 콘크리트 공사 공정 금액이 3억 9,700만 원이에요.
다시 얘기하면 업체한테 주는 돈은 3억 7천만 원이고, 철근 콘크리트 업체한테 주는 돈은 3억 7천만 원이고, 이 철근 콘크리트 공종으로 해서 시공사가 건축주에게 받는 돈은 3억 9,700만 원이라는 거죠. 순수하게 여기에서만 2,700만 원의 이득을 시공사가 가지고 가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보는 내역서는 B입니다. 이 하도급 업체한테 지급을 할 금액이 적혀 있는 A가 아니고 이미 단가가 수정이 돼 있는 B 내역서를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는 거죠. 이 표를 만드는 거는 굉장히 간단한데, 먼저 A 금액을 먼저 만들어요. 그러니까 하도급 업체들한테 줄 금액들, 줄이라 예상이 되는 금액들을 먼저 쭉 만들고 내역서를 만들고, 이 파란색 선 안에 보시게 되면 C라고 표시된 파란색 선 안에 보시게 되면 1.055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5.5%죠. 이 5.5%를 하도급에게 지급할 금액 A에다가 곱해서 이 도급 내역서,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할 내역서를 만드는 겁니다. 엑셀을 조금이라도 할 줄 아시는 분이라 그러면 이거 만드는데 1시간도 안 걸리죠. 자, 여기에서는 전체적으로 단가를 5.5%를 올렸습니다. 물론 이게 이제 5.5%를 올리는 경우도 있고, 7%를 올리는 경우도 있고, 3%를 올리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에서는 1.055, 그러니까 5.5%의 단가를 일률적으로 다 올린 거죠. 그러니까 이 갑지에 있는 이윤이 0원이 되더라도 최소 5.5%의 이윤은 이미 확보를 한 상태의 내역서가 여러분들이 받아보는 내역서라는 거죠. 물론 이게 이제 5.5라는 건 제가 예시를 든 것이고, 7%를 일률적으로 올릴 수도 있고 3%를 일률적으로 올릴 수도 있어요. 이 표에서 A 부분을 합한 공사비, 이 A 부분, 실제로 하도급 업체한테 지급을 할 단가가 써있는 금액을 산정한 내역서를 실행 내역서라고 부릅니다. 실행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실행 내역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볼 수가 없죠. 이 실행 내역은 여러분들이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실행 내역에서 일정한 배수를 곱한 내역서를 도급 내역서라고 하죠. 여러분들이 보게 되는 내역서는 이 도급 내역서가 되는 거죠. 이미 도급 내역서의 각각의 단가에는 실제로 하도급 업체들한테 지급을 할 금액에다가 일정한 퍼센티지 비율대로 올려 타진 단가가 이미 작성이 돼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실행과 도급의 차이 금액을 딱 짚어낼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이 처음에 봤던 이 공사 내역서 갑지에 있는 원가 계산서에 있는 이윤이라는 항목이 시공사의 이윤의 전부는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앞으로 신축과 건축을 진행을 하시면서 시공사와 상대를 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